청년. 기말고사를 마쳤는데요. 제가 공부했던 거를 조금 보여주려고 해요. 우선 수업 시간에 했던 거를 이렇게 복습하는 시간을 좀 가졌어요, 저는. 근데 이거를 하나하나 다 외우기는 어려워서 최대한 조금 익숙하게끔 하려는 목적으로 저는 이렇게 정리, 요약본을 만들고 조금 외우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시험을 잘 봤는지는 모르겠어요, 이게. 그리고 뭔가 외울 것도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A4 용지에 나눠서 경제정책, 복지보건, 인구, 기업 기술 가치관, 문체 묘사, 추가적으로 더 넣을 것까지 해서 이거는 좀 최대한 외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사실 여기서 나올 거라는 보장은 없어서 그냥 제 번역 실력을 조금 늘린다는 느낌으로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, 이거는. 사실 잘 봤는지는 모르겠어요, 그래서. 그리고 이제 종강을 했는데 저 이제 동기 언니랑 스터디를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어떤 걸로 할까 하다가 우선은 책 두 권을 이제 골라왔는데 첫 번째는 네이티브 영어 표현력 사전인데 언니가 이게 좋다고 해서 일단은 조금 조금씩 이걸로 공부를 해볼 것 같아요. 같이 스터디로. 그리고 그 다음은 통역의 바이블이 있는데 둘 다 상당히 두꺼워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해서 조금 조금씩 읽어보고 최대한 익숙해지도록 하려고 해요. 이게 말을 많이 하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왜냐면 통역할 때는 말을 잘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 말을 많이 하려고 지금 이렇게 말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방학 동안 또 하나 할 게 제가 세웠던 거는 제가 사실 신문 구독을 했었는데 이게 영자 신문이거든요. 뭐 뉴욕 타임즈도 있고 그 코리아 중앙 데일리 이렇게 같이 해서 구독제를 신청을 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안 읽히는 거예요. 일단 이런 문체가 어색하기도 하고 모르는 단어들도 생각보다 많아서 읽히는 기분이 안 들어서 재미가 없으니까 이걸 안 읽게 되더라고요. 구독을 했어도. 그래서 매일매일 오던 게 쌓였는데 이제 언니들이랑 기말 그 공부를 하다가 이제 나왔던 내용이 제목만 읽어서 가져가도 얻어갈 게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. 그래서 비록 조금 많이 지났지만 제목 읽는 거는 솔직히 상관이 없으니까 이렇게 제목 읽는 걸로 공부를 조금 혼자만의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의 방학 계획은 그렇습니다.